경락 마사지를 그렇게 많이 하시나? 여기도 막 눌러, 여기도?
얼굴 붓기를 빼주고 얼굴 골격 같은 뼈를.
뼈가 줄어든다? 잘못 들었는데? 그렇지 않아요. 저승 갈 때 가져가셔도 되고요. 안녕하세요. 순플러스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서인수입니다. 팔자 주름을 갖고 계신 분들의 고민이 날이 갈수록 증가하면서 꾸준하게 문의가 늘고 있는 수술 중에 하나로 귀족수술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. 귀족수술은 코 양옆에 꺼진 부분에 실리콘이나 고어텍스와 같은 보형물을 삽입해주는 수술을 말하는데요. 코옆 꺼짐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오목해 보이던 이미지에서 한층 입체감이 생기게 되고, 팔자주름이 시작되는 부분인 코 양옆이 이렇게 차오르면서 팔자주름 개선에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수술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귀족수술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과 귀족수술을 이미 진행하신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귀족수술 후에 보형물 위치가 변할 수 있나요?
일단 귀족 보형물을 수술할 때는 입 안쪽, 잇몸 쪽을 통해서 절개를 하고 보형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보형물을 넣게 되는데요. 포켓이라고 하는데 그 포켓이 정확하게 만들어지면은 보형물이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고, 그리고 위치 변화가 크게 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어떤 이유로 해서 그 포켓, 그 공간이 쪽으로 되거나 조금 옆쪽으로 커진다면은 보형물이 원래 위치했던 부위보다는 조금 이동하거나 위치가 변할 수가 있긴 합니다. 저희는 고어텍스라는 재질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, 고어텍스를 몸에 넣게 되면은 조직들하고 딱 달라붙게 됩니다. 위치가 이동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. 결국은 포켓만 잘 만들면 실리콘이고 고어텍스고 위치가 변화될 수 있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, 크다고 느껴지시면은 교정이 필요하기도 하겠습니다. 또 하나, 사람들 얼굴이 좌우가 다르기 때문에 높이나 깊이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꾸 만져보시고 뭐 조금 다른 것 같다 막 그러는데, 저는 환자분들한테 정상적인 거고 크게 뭐 이상하지 않거나 하면은 그거는 잘된 수술이라고 생각하시고 받아들이시고 지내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
귀족수술하고 광대나 윤곽수술을 받을 수 있나요?
기본적으로는 받을 수 있습니다. 귀족수술 하고 나서 광대나 윤곽수술 뭐 이런 거 하셔도 되고, 반대로 윤곽수술 하신 다음에 귀족수술 받으셔도 되는데, 양악수술을 하시게 되면 코 옆쪽까지 절골을 하고서 고정, 핀을 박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 권하진 않고요. 그쪽 부위에다가 우리가 실리콘이나 고어텍스 같은 게 이제 들어가면은 잘 고정이 안 돼요. 특히 핀이 있다 그러면은 뭐 제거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수술을 권하지 않고 다른 방법, 필러나 지방이식 같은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귀족 수술 이후에 얼굴살이 빠지면 보형물이 티날 수 있나요?
뭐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럴 수 있죠. 왜냐면은 뼈 위에다가 보형물을 넣는 거고, 뼈하고 살 사이에 뭐 지방이나 근육, 피부 자체가 있기 때문에 잘 만져지거나 티가 안 나요. 그런데 살이 많이 빠지면은 피부도 얇아지고 지방도 빠지고 근육도 빠지고 하면은 그 밑에 있던 윤곽이나 뼈도 그렇지만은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티가 나거나 비쳐 보이거나 할 수 있겠죠. 근데 워낙 코 옆이 좀 두꺼운 부위라서 그렇게 되는 경우는 흔치 않을 것 같아요.
귀족수술 후 감각이 둔해진 부분은 언제 돌아오나요?
이건 어느 수술이건 마찬가지예요. 성형외과 수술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외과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절개 같은 걸 하고 뭐 박리나 그런 걸 하게 되면은 그쪽 부분이 아물면서 감각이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. 보통 6개월이나 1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, 대부분 그 전에 다 돌아오긴 합니다. 그리고 입 쪽이나 눈 쪽 그런 부위는 워낙 민감한 부위라서 표정 짓고 하루 종일 쓰고 또 남들 보거나 할 때 계속 이게 튀어나오는 부위이기 때문에 더 신경을 많이 쓰시게 되는데요. 정상적인 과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달 내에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귀족수술 후에 얼굴에 자극을 주는 경락 마사지를 해도 괜찮을까요?
그러니까 얼굴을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보통 한 달 정도는 건드리지 말라고 하죠. 코옆 같은 경우에 크게 이렇게 막 누르거나 하시는, 근데 맨날 그 물어보는 게 경락 마사지를 그렇게 많이 하시나? 여기도 막 눌러, 여기도?
얼굴 붓기를 빼주고 얼굴 골격 같은 뼈를 이렇게 막 얼굴을 이렇게.
뼈가 변하는 게 아니겠지. 주변에 근육이나 살 이런 게 약간 눌렸다가 뼈가 줄어든다?
귀족수술 후에 보형물을 제거하면 수술하기 전과 동일하게 변하나요?
대부분 돌아오긴 해요. 우리가 정상적인 해부학적 구조를 한번 이렇게 절개를 해서 들었다 놓은 거잖아요. 그럼 대부분 잘 아물긴 하지만은 시간이 오래 가거나 아니면은 두꺼운 걸 넣었거나 그러면은 그 주변 조직에 약간 변형이 있을 수가 있겠죠. 약간의 변화는 있을 수 있는데 크게 차이는 안 날 거라고 생각됩니다.
제거를 안 하면 보형물이 평생 유지되나요? 아니면 교체가 나중에 필요할까요?
저는 이제 코 수술을 많이 하니까 환자분들이 뭐 이건 5년마다 10년마다 교체해야 되냐고 여쭤보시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냥 문제 없으면 죽을 때까지 가시면 됩니다. 저승 갈 때 가져가셔도 되고요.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게 막 염증 생기고 막 그런 거잖아요. 그게 드물어요. 대부분이 느끼기에는 나이 들면서 그 탄력도 떨어지고 모양도 바뀌잖아요. 보형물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니라 보형물은 가만히 있는데 뭐 코건 뭐 턱이건 뭐 귀족이건 그 부위의 뼈나 아니면 근육이나 살 이런 게 변하면서 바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5년 10년마다 교체가 필요한 게 아니고 나이 드셔서 얼굴이 모양이 바뀌면 그 얼굴에 맞춰서 다시 교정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
저승하니까 생각나는데요. 장례를 치르게 되면은 성형 안 성형 보형물이 남는다?
잘못 들었는데? 뼈도 녹는데 실리콘은.
화장할 때 그 온도가 몇천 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금니 같은 거 빼놓고는 대부분 다 녹아요. 뼈도 바스러지는데 뭐.
보형물 위치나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 재수술이 가능한가요?
네, 그리고 재수술은 당연히 가능하고요.
재수술의 난이도가 더 어려울까요?
일단 모든 수술은 재수술이 다 처음 수술보다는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변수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구조가 한번 절개를 가하거나 한번 들었다 놓아진 거기 때문에 보형물 때문에 주변 조직이 또 변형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죠. 오늘은 귀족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See you soon.